다문화 결혼과 이혼. 다문화 결혼과 이혼은 현대 우리 사회에서 한국인과 동남아시아 출신 배우자 간의 결혼, 국제중매 결혼 또는 자발적 이주로 인한 결혼이다. 다문화 결혼 증가의 배경은 저출산 및 고령화로 인한 농촌 지역 남성들의 결혼 상대 부족, 글로벌화 및 국제 교류 확대, 노동력 이주와 관련된 국제결혼이다. 다문화 결혼의 장점은 문화 간 이해와 교류 확대, 다양한 가족문화 형성, 자녀의 다중 언어 문화와 습득 가능성이다. 다문화 결혼의 어려움도 있는데 언어와 문화의 차이, 가족 내 갈등, 차별과 편견, 외국인 배우자의 사회적 고립이다. 이로 인한 다문화 가정의 이혼은 언어 차이로 인한 갈등, 배우자 또는 가족에 대한 차별, 가치관 및 생활 방식의 차이, 경제적 어려움이 원인이 된다.